자, 첫 번째 이슈는 말이죠. 아주 핫한 이슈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간만에 뉴욕타임스 시절에 사실은 저희 고정 게스트를 했던 한겨레 하영 기자를 모시고 첫 번째 이슈를 다룰까 합니다.
네.
하영 기자 나오주세요. 하영 기자가 특종을 냈다는 걸 모르시죠? 하영 기자 팀이.
엄청난 특종을 냈죠, 이거는.
사실은 이게 최근에 왜 세계일보가 특종을 했잖아요.
네, 청와대 문건을 입수해서 공개를 했죠.
네. 문건 내용은 간단하죠. 공식적으로는 무직, 10여 년 전에 비서실장이었던 정윤회 씨가 실제로는 본인이 발탁했던 3인방의 비서관을 통해서 청와대를 좌지우지하고 있다 라고 하는 내용인 거죠.
네. 네.
만약에 그 내용이 사실이라면 무직이 청와대를 운영하고 있는 거죠.
네. <laughs> 국정농단이라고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언론에서.
네. 이 정윤회 씨가 대중에게 혹은 언론에 처음으로 노출되고 수면 위로 본격적으로 올라온 거는 원래는 시사저널, 원래 3월이었던가요? 4월이었던가요?
3월.
네, 박지만 씨가 정윤회 씨 측에서 자기를 미행한다는 주장을 했죠.
네. 네.
이게 이제 세계일보에서 공개한 내용의 일부인데 보면 이제 정윤회 씨에 관한 내용, 측근 동향 해놓고 그 뒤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김기춘 실장을 2014년 초중순에는 교체하려고 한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정보지, 찌라시 같은 데에서 바람잡이를 해라 라고 하는 내용이 담겨 있어요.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네. 정윤회 씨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 청와대 관계자들을 만난 자리에서 그런 발언을 했다라는 내용이 보고서에 적혀 있는 거죠.
네, 이 보고서가 사실이면 또 넘버 2를 바꾸는 사람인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면 넘버 뭐야?
비서실장의 <laughs>
<laughs> 넘버 제로인가요? 네. 그런 내용인데 물론 청와대에서는 부인하고 있고요. 이 내용 전체에 대해서 찌라시라고 하고 있고,
네. 그러니까 청와대에서 하는 건 저는 좀 되게 웃기다고 보는데 저 보고서가 작성된 건 맞다. 청와대에서 라고 인정을 하고 다만 저 보고서 내용은 찌라시를 바탕으로 작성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데 또 되게 웃긴 거죠. 청와대에서 그럼 그런 수준으로 문서를 작성하고 위에다 보고하고 그런 내용이니까.
네. 이게 말이 안 되는 게요.
네.
담당자가 쓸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비서관, 보좌관, 뭐 수석 다 통과해서 보고가 된다는 건데 이건 우리 민족 정론지 딴지일보에서도 다 걸러집니다. <laughs> 저까지 오지 않아요. 이 정도 <laughs> 찌라시라고 하면 그게 자체가 말이 안 되고, 또 한 가지는 의혹을 삼을 수 있는 것이 문서에 이렇게 나왔잖아요.
비서실장 교체를 찌라시를 통해 유포시켜라.
네.
근데 실제 찌라시의 그 시점에 그런 루머가 유포가 됐다는 거죠.
네.
물론 그걸 정윤회 씨 측에서 했다는 근거는 없지만 시기적으로는 그랬다는 거고, 그리고 거기 이제 여기서 만났다고 하는 장소가 실제 정윤회 씨가 자주 갔다고 하는 거기까지 이제 확인이 된 거죠.
네.
네.
그렇죠.
이게 시간 순으로 잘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어떤 그 핑퐁 게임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시간 순으로 시사저널에 보도됐던 박지만 씨가 주장한 정윤회가 나를 미행한다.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laughs> 시사저널의 제목을 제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박지만 정윤회가 나를 미행했다. 그 밑에 보면 정윤회가 승마협회 좌지우지한다. 이런 주장들이 시사저널을 통해서 3월에 나갑니다. 그러자 박지만 라인으로 세간의 평가를 받는 공직 기강 비서관 조모 씨.
네. 조응천 비서관이죠.
네. 저는 이름을 얘기 안 했어요.
이미 다 언론에 <laughs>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laughs>
<laughs> 조모 씨가 정윤회 씨를 감찰을 하는 거죠.
네.
감찰을 해서. 그런데 이제 이 감찰 보고서가 나가니까 정윤회 씨 측 혹은 뭐 비서관 측들이 감사를 받는 게 아니고 이 감찰 보고서를 작성한 사람들이 잘려나가죠.
네.
네. 심지어는 국정원이나 또는 군 내에 있는 박지만 씨 라인을 또 잘라버리죠. 그게 제가 주장한 게 아니고 조선일보가 또 주장합니다. <laughs> 시간 순으로 이렇게 핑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박지만 씨가 반격할 차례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정가에서는 이 유출이 박지만 씨 측의 반격 아니냐.
유출된 것 자체가 네.
예. 유출된 것 자체가 반격 아니냐.
정윤회 씨를 죽이기 위해서.
그렇죠. 이제 미행했고 역으로 사찰하려고 하다가 당했고 다시 이제 한번 대치는 그런 공방이 오가는 가운데 벌어진 일 아니냐.
네.
여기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그 감상 포인트가 있다고 보는 게, 감상 포인트가 몇 가지 있습니다. 누가 했는지 뭐 내용이 뭔지는 검찰에서 밝히겠죠. 우리의 훌륭하신 분들께서. 제가 지금 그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이게 집권 2년 차에 나왔다는 겁니다.
네.
첫 번째.
거의 드문 일이죠. 집권 2년 차에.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네.
권력 내부에 가장 힘이 센 것으로 추정되는 세력 간의 갈등이 있다 손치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적나라하게 더군다나 일개 전직 비서관의 입을 통해서 비서관이 집권 2년 차에 이런 거 절대 폭로 못해요.
네.
이 비서관이 믿는 사람이 누군가? 백이 뭔가? 도대체 어떤 갈등이 벌어졌길래 이렇게 2년 차에 이런 게 터져나왔나? 첫 번째. 두 번째는 왜 그러면 박지만 측과 정윤회 씨 측이 척을 지게 되었는가?
네.
그것도 굉장히 궁금한 포인트예요. 세 번째는 저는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 조선일보.
조선일보가 말이죠. 가만히 보면 정윤회 씨를 디스하는 측에 서 있어요.
그렇죠. 서로 반대 주장을 하고 있는 조응천 비서관의 인터뷰를 단독으로 실으면서 정윤회 씨의 말이 약간 거짓말이다라는 식의 인터뷰 내용을 실었죠.
그렇죠. 네. 조선일보의 스탠스는 기본적으로 정윤회 씨한테 불리하게 서 있단 말이죠.
네.
그런데 조선일보와 김무성 대표는 아삼육입니다. <laughs> 응? 둘 사이가 좋단 말이에요.
네.
그렇게 따지면은 김무성 씨와 정윤회 씨도 사이가 안 좋은 거라고 추론할 수가 있잖아요.
그 너무 멀리 간 것 같아요. <laughs> 네.
추론을 해볼게요. <laughs>
제가 듣기로는 조선일보와 인사와 그다음에 조응천 비서관과의 관계가 좀 친한 관계가 있어서 인터뷰를 요청을 했고, 너가 진실을 알고 있다면 진실을 좀 알려달라 이런 식으로 요청을 했고, 그래서 단독 인터뷰를 한 걸로.
그렇죠. 그건 뭐 일개 기자 수준에서 그렇게 추론하는 거고. <laughs> 조선일보가 왜 굳이 한쪽 편에 유리하게 공방이 벌어졌는데 유리하게 섰을까 생각을 해보면 어쨌든 지금은 박지만 정윤회 이렇게 갈라졌으면 박지만 씨 측에 쓴 거예요.
네.
그런데 조선일보와 김무성 씨가 아삼육이니까 저는 적의 적은 친구라고 박지만 씨 측과 김무성 씨 측이 뭔가 한편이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열렸다 라는 3단 추론을 <laughs> 해본다 이거죠.
네. 혹시 한 편이 아닐까? 네.
왜냐하면 그럴 수도 있거든요. 와, 이거 굉장히 재밌는 이 포인트를 우리가 계속 주목해야 된다. 박지만 씨 측과 미래 권력인 김무성 씨 측이 혹시 그러면 손잡을 수 있는 것인가? 손잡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청와대 반응이 재밌어요. 주목할 포인트. 한쪽은 청와대 비서관을 지낸 사람들이고 한쪽은 무직이잖아요. 아무 관련 없다고 하는.
네.
근데 청와대는 일관되게 무직편을 들고 있어요, 지금.
네. 그렇죠.
<laughs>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인데 이런 혼란스러운 일대 투쟁이 암투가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 혼란을 꿰뚫는 한 줄기 특종을 몰래 낸 것이 바로 하어영 기자 팀입니다.
네. 네. 몰래?
왜냐하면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분명히 큰 특종을 했는데 잘 몰라.
네.
그래서 그 의미를 지금 제가 되짚어서 하어영 기자를 반드시 구속되도록 만들겠다.
네.
<laughs> 자, 그러면 하어영 기자가 한 내용이 뭐냐? 아까 시사 저널에 보도한 것 중에 승마협회 얘기가 잠깐 나왔잖아요. 그죠? 거기를 파고들었어요, 하영 기자가.
네. 설명을 좀 해주시죠.
자, 이제 뭘 파고들었는지 얘기를 해주시죠.
제가 헬스 트레이너 윤전추 기사를 썼을 때는 파파이스에서 불러주지 않더니 그렇게 부담 없는 얘기였는지
네. <laughs> 그 정도로는 구속 안 되거든요. <laughs>
그렇게 부담 없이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주제는 넘어가시더니 말 한마디 한마디가 조심스럽네요. 근데 이제 승마협회 이야기는 뭐 3월에 나온 것이 아니고 이미 지난해죠. 2013년도에 나왔고요.
이게 특종 제목입니다. 단독! 정윤회 관련 문체부 국과장 박 대통령이 직접 교체 지시.
정윤회 씨 이 딸이 있어요. 그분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이번에 땄습니다. 그 마장마술이라는 종목이에요.
단체 종목에서 단 거죠?
예, 단체 종목에서 땄습니다.
네.
이번에 5연패 했죠. 5연패 했고요.
그 팀이 나가면은
축하드립니다. 일단 5연패 축하드리고요. <laughs> 예, 진심으로
아, 그 팀에 한화 김승연 회장 아들도 그 팀에 같이 있었던 거 아닌가요?
축하는 해야죠.
예, 맞습니다. 축하드리고요. <laughs>
<laughs> 축하할 건 축하해야죠, 우리가.
예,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니까 그 팀이 5연패 했다는 건 그 팀에 들어가면 금메달을 딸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 팀에 들어가려고 하는 부모님들끼리의 어깨 싸움이 굉장히 심했죠. 네.
예, 굉장히 치열했습니다. 그 중에 라이벌 구도가 형성이 됐습니다. 두 사람이. 그게 이제 정윤회 씨 따님하고요. 그리고 다른 분이 뭐 선수 이름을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김아무개 선수예요. 그냥 김 선수. 지난해 3월에 그 상주에 있었던 그 승마 대회에서 김 선수가 1등을 하면서 그 대회가 판정 시비가 일어요. 그런데 판정 시비로 경찰 조사가 들어가는 건 굉장히 이례적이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승마협회에 대한 대대적인 조사가 들어가요. 7월에 박근혜 대통령이 체육계 전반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8월에 모든 체육계 단체에 대한 대대적인 감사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조사, 감사, 그리고 올해 초 그 각 지역 협회장에 대한 사퇴 종용, 그래서 협회장들이 그만두게 됩니다. 이 일련의 사건이 있는데 저희가 주목한 거는 딱 한 지점이에요. 언제냐면 지난해 5월에 작성된 보고서 한 장, 그리고 그 보고서가 작성돼서 올라간 경위, 그 과정에서 문화체육관광부 국장과 과장이 경질된 상황, 딱 그 상황입니다.
중요한 문장이 두 군데가 나와요. 하나가 이제 승마협회가 문제가 많으니 조사라는 지시가 내려왔는데 문체부는 청와대에서 왜 이런 것까지 하냐 이거지. 문체부 장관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그죠?
네.
문체부 예하의 승마협회를 구체적으로 문제 삼은 조사를 해봤더니 정윤회 측이나 반대측이나 둘 다 문제가 있다고 이제 보고서 올라간 거죠. 뭐 이런 보고서 올라갔는데 올라가서 내려온 내용이 뭐냐? 박 대통령이 직접 담당 국장, 과장, 인사권자인 장관에게 이 두 사람의 인사 조치를 요구했다는 겁니다.
청와대에서 조사 감사를 하라고 내려왔는데 그 조사 감사의 의미는 정윤회 씨 관련된 그 사람들을 조사하라는 게 아니라 정윤회 씨 반대파인 사람들을 조사해서 문제를 지적하라는 의도가 담겨 있었던 것이었는데, 예, 그 이중을 읽지 못하고 정윤회 씨 관련된 관계자들까지 다 조사를 한 거예요.
근데 그 의중을 못 읽은 거지, 담당자를.
양쪽 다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고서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후에 청와대 박 대통령이 직접 그 보고서를 쓴 두 명을 경질하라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이게 대통령이 청와대가 승마협회를 거론하는 것도 대단히 이례적인, 승마협회 정도의 산하야 조그만 단체를 왜 직접 대통령이 거론합니까?
네.
어느 정도냐면요.
네.
승마협회 전북지부 지부장, 지역협회장은 대통령이 거론한 것이 놀라운 정도가 아니고 당시에 서기관, 그러니까 감사실장이 문체부에서 직접 내려와요. 그것만으로도 지역협회에서는 난리가 난 거죠. 그런데
청와대도 아니고 더 나아가 대통령이 직접 이름을, 두 사람 이름을 거론했다고 하는 보도를 하 기자가 함으로 해서 이 만약에 보도가 사실이라고 하면 생각해 봅시다.
직접.
승마협회 쪽에서 정윤회 씨로 인하여 뭔가 잡음이 생겼어요. 그렇죠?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하라고 지시를 했더니 양쪽 다 문제 있다고 보고 올라갔어요. 그랬더니 정윤회 씨 측도 문제 있다고 보고를 올린 담당자를 교체하라고 다시 내려왔어요. 근데 그 사람이 직접 거론한 사람이 박 대통령이었다. 이게 사실이면 이 앞에 거론대 유출된 문건
네. 정윤회 씨가 실세다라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문제인 거죠.
실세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렇죠. 일종의 근거가 되는, 이건 청와대에서 절대 부인할 내용이고, 즉 고발한다는 내용이죠.
네.
<laughs> 아이 좋아.
일단
<laughs> 자, 만약에 네.
근데 저는 진짜 청와대가 충분히 고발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세계일보를 지금 고발한 상황인데 그게 되게 기가 막힌 게 뭐냐면 세계일보는 청와대에서 나온 보고서를 그대로 보도를 한 거예요.
세계일보는 이런 내용도 없어요.
그리고 청와대에서도 우리가 쓴 보고서 맞다라고 인정을 했어요. 근데 그거 자체가 뭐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문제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입을 다물게 하려고 한 건데, 이거는 이게 뭐야?
근데 고발을 했어요. <laughs> 근데 이거는 이제 그 정도도 아니고 <laughs>
야, 이게 봐요. 그러면서 이제 이런 말까지, 문체부에서는 체육국장과 과장이 한꺼번에 경질된 것은, 왜냐면 과장, 국장 다 경질되면 누가 일을 해요? 전무후무한 일이어서 말이 많았다. 이렇게 마지막 피니시 블로우라고 하죠. <laughs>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전무후무하다라는 마지막 도장을 찍어주는.
이 문장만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요.
뭘 설명하려고 그래.
<laughs> 경질된 날이 지난해 9월 2일이고요.
<laughs> 끝장인데.
이 국장은 8월 22일 날 스포츠 비전 2018이라는 스포츠 비전을 발표해요. 그리고 8월 26일부터 내가 감사에 착수한다라는 보도자료를 뿌려요. 그런 당사자가 일주일도 안 돼서 이렇게 경질된 거예요. 어떤 사람이랑 그 스포츠 비전 2018을 함께 만든 체육과장이랑. <laughs> 또 한 가지는 정윤회 씨하고 어떻게 연결이 됐느냐라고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이것도 기사에는 있습니다. 기사에는 있는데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애초에 지시가 내려갈 때 FC를 지목을 해요. 그분에게 이야기를 들어서 승마협회의 비리를 보고서를 올리면 된다. 그래서 이 실무진이 내려가서 F에게 얘기를 들어요. 그런데
청와대가 직접 아, 이거를 조사를 해라. 근데 F한테 얘기를 듣고 조사를 해라.
그렇죠. F한테 들어라. 근데 F한테 들었는데 F가 아무리 봐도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F라는 사람 자체가 네.
왜냐면 이게 정윤회 씨에 대한 모종의 의중이 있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사건만 보면.
모르는 상태여서. 네.
그러니까 F는 정윤회 씨 사람이었던 거죠.
예.
그렇죠. 근데 F는 정윤회 씨의 사람이라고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사실 다른 A, B, C, D, E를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A, B, C, D, E의 이야기도 듣고 F의 이야기도 듣고 그래서 이번 기회에 승마협회를 왜 조사하라고 했는지 실무진은 모르죠. 실무진은 모르는데 이번 기회에 승마협회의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자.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다는 건 인정을 해요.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자라면서 정말 비정상이 아닌 정상적인 보고서를 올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금메달을 땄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러면서 언론에 계속 나가고 있는 이 사진 말이죠. 정윤회 사진 굉장히 드물거든요.
네.
이 사진도 그때 취재할 때 찍은 거예요. 이게
예, 이거는
저희 한겨레에서 찍은 사진이죠.
경마장 같은데. 예.
이게 지금 이 정 씨를 찍은 사진으로 요즘도 언론에 이 사진이 계속
예.
아니, 저희
나오는데,
왜냐면 사진이 없어서 거의 이것만 걸어야 돼요, 계속.
예. 아니, 한겨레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막 시사저널에서도 막 한겨레 사진으로 나가고 그러더라고요.
예,
왜냐면 찍은 사진이 진짜 없어요, 기자들이.
실제로 가서 인터뷰를 했는데 본인 사진 찍기를 거부했어요.
예.
그래서 네, 뭐,
그래서 멀리 몰래. 예. 요거 초상권으로 걸리겠다. <laughs> 그 다음으로 나온 사진이 제가 그래서 캡처를 했는데, JTBC에서 요즘 한참 JTBC하고 인터뷰 중이죠.
네.
네,
거기서 이제 뭐 만난 적, 접촉이 없다 하다가 전화한 사실이 밝혀지자 다시 해명하는. 근데 우리가 보통 접촉도 없고 뭐 만난 적도 없고 얘기할 때는 전화 통화도 포함하여 도대체 그 사람과 연락한 적이 없다는 건데, 이번에 이제 통화는 접촉이 아니라고. 예. 접선인가 봐요. 그거는. <laughs> 약간 곤란하게 됐어요, 지금. 이렇게 공방을 주고받는 가운데, 근데 우리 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청와대 문건 자체를 청와대가 부인하니까 제로라고.
네.
사실이 아닌가? 싶다가 갑자기 하영처럼 나쁜 기자가 튀어나와가지고 <laughs> 예, 지시까지 한
박근혜 대통령이 직접 지시까지 한, 네.
예.
승마협회 사례가 있다라고 지금 튀어나와 버린 거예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비선 라인의 국정 개입이 의혹으로만 존재했는데, 그리고 청와대는 그것에 대해서 근거 없는 사실이라고 이야기했는데, 그것의 아주 일부분이나마 그 비선이 움직인 정황, 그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드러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까지 청와대는 관전평만 해왔거든요. 자기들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처럼. 그런데 이것으로 실제로 청와대가 당사자다라는 거를 이걸로 보여주고 싶은 거죠. 이것에 대해서 청와대는 공식 입장을 지금까지는 내놓지 않았고요. 정윤회 씨는 이것에 대해서 답을 했어요. 뭐라고 말을 했냐면, 일단 본인에 대해서 물으니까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아주 강하게 부인했죠. 그런데 질문을 좀 바꿔서 물어봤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한 건 아니고 같은 팀에 있는, 예, 잘생긴 <laughs>
김혜연 기자가 했나요? 네. 또 다른 외모를 담당하고 있죠.
예,
네.
<laughs>
부인이 요청했다는 이야기도 있다. 그러니까 이거와 관련된 일을,
정윤회 씨의 부인이 요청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하고 물어봤더니
예, 물어봤어요. 그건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니라고 말을 안 했네요.
예,
최근에 이혼을 했죠, 부인과.
네.
예. 근데 저희는 이렇게 정윤회 씨가 답한 게 사실 말꼬리투리를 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이렇게 모든 언론에 집중이 돼 있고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서 이렇게 답했다는 거에 대해서는 의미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어요.
네.
내기 한번 하죠, 내기. <laughs> 하영 기자가 고소고발이 되느냐 안 되느냐. 송철 기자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고소고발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같은 회사 동료로서.
많은 내기를 하면 그런 거예요.
네. 얘기를 하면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네.
저는 된다에 <laughs> 된다에 오늘 PPL 뭐예요?
<laughs> 얼마 내기 할까요? 네. 김치.
김치 10포기.
네.
<laughs> 10포기 구속되고 나면 제가 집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금메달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참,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이번에 금메달을 딴 그 친구가, 그 친구라고 해도 되나요? 그 선수가 지금 고3이거든요. 아마 국가대표가 돼서 금메달을 땄으니까 대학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아.
그것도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렇죠. 그런 거 축하할 일이죠. 네. 본인이 한 일이 아니고. 그래서 탈락한 쪽에 천재가 나타났다. 독일에서.
네.
탈락한 쪽에 그 천재.
독일 유학파.
김 선수?
얘는 어떻게
네.
아까 김 선수
됐어요, 근데?
지금도 승마를 계속 하고 있고요.
근데 출전을 같이 해서 같이 팀에 들어가서 금메달 같이 땄나요?
아니죠.
아, 그 친구는
예, 예,
출전을.
발탁이 못 됐군요.
예. 그러니까 그 2013년도 전국체전 승마 마장마술을 찾아보면은요, 당시에 그 친구가 천재라고 하면서 기사가 많이 나왔어요.
갑자기 등장해서 확 휩쓸기 시작했는데, 이제 이런 갈등이 생기고 결국은 발탁은 못 되고 정윤회 씨 쪽에서 사실은 발탁이 된 거죠.
예, 예.
결과는 그렇습니다. 결과.
예, 결과는 그렇습니다. 예.
예. 뭐 실력이 더 좋아서 발탁이 됐겠죠. 저는 그걸 믿어 의심치 않아요.
아, 그 뭐야 경찰 조사 들어갔던 그 김 선수가 1등 했던 그 사건은 어떻게 끝났나요?
예. 그거는 3개월 뒤에 이제 내사로 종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제 그 직접 조사를 받았던 그 협회 임원들은 이게 엄포가 아니었을까. 근데 협회에서도
아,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결론이 나온 거군요.
문제가 없다라고 결론이 난 것이라기보다요. 내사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끝나잖아요. 왜? 그래서 협회 임원들은 그런데 그 이후에 그 자체에 대해서 문제를 삼지 않았던 건 4월에 경찰 조사가 있었고요.
네.
5월부터 6월 이어서 7월, 8월까지 조사, 감사, 사퇴 압력 계속 이어졌기 때문에 실제로는 경찰 조사에
음. 네.
그러면은 그렇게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억울하게 발탁되지 않은 그 천재 선수의 부모님은 가만히 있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대해서는 예. 그렇죠.
이럴 경우 보통 언론을 통해서 뭐 인터뷰도 하고 그러기 십상인데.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민 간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인터뷰 내용에.
그게 이제 안현수 선수 사태하고 좀 비유가 돼서요. 승마 쪽에서도 그런 일이 있지 않을까 이런 우려는 좀 있었죠. 그런데 그러진 않을 겁니다.
근데 또 여기 그 마장마술에 이런 논란이 있는 것이 이건 채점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관적인 그 어떤 평가들이 들어갈 수 있고 그런 의혹을 또 가지는 측도 있죠. 네.
예.
그 전에 1위가 과연 1위냐 이런 주장도 있으나 뭐 저는 실력이 출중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저는 판정 시비나 아니면 협회에 문제점이 있는 건 맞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안녕!
<laughs> 협회 자체에 문제가 있었던 건
<laughs>
네.
사실입니다.
그런 논란이 있었죠.
예.
네.
예, 예.
근데 체육협회에서 그런 거 없는 데 별로 없거든요.
네.
갑자기 청와대에서 거기에 예를 들어서 인라인 스케이팅 협회에 무슨 국장을 교체하라고 대통령이 얘기한다는 게 있을 수 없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런 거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일이 실제 벌어졌고 그래서 교체됐다. 결과가. 그런 주장이 나왔고 그걸 저 사람이 보도했다. 간다 이제. <laughs> 자, 가기 전에 제가 보기에는 다시 여기 출연할 가능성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모두 행복하세요.
오늘 PPL은 말이죠. 이거 제가 맛있다고 한 김치입니다. 서부 농산 이담채 김치. 여기서 편지를 보내왔어요. 편지. 김장을 거들어드리는 것만 생각했지 앞으로 집에서 김장 안 담궈도 되겠다는 가족들의 평가로 많은 어머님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게 될지는 몰랐습니다. <laughs> 힘든 겨울 김장은 서부농산에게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광고사 센스 있어요?
총수님은 집에서 김장 하시나요?
안 하죠.
아, 그러면 주로 서부농산 김치를 사서 드세요?
PPL스러운데 너무? <laughs> 질문이?
뭐라도 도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아, 이 김치는 제가 먹어봐서 압니다.
네.
제가 한번 먹어보고 맛있다고 그랬더니 다른 음식들도 집으로 보내기 시작했어요. <laughs>
저도 되게 많이 와요, 뭔가 다른 음식들이.
그러니까 먹어보라고. 제가 안 해보고 안 먹어보고 안 겪어본 거는 제가 모른다고 그러거든요.
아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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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김치는 왔는데 보통 이제 PPL 하는 상품들이 먼저 써보라고 오는 경우가 있는데 김치는 편지까지 써서 보내셨더라고요. 송채경화 기자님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더욱 맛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